네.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더. 잘못하면 나무하고 걸릴 수가 있으니까. 지금 나온 거는 호수에 좀 남아있는 거. 어, 도망. 좀 더 빨리요. 이렇게 하면은 뚝 높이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좀 높이셔도 상관없어요. 저기는. 스톱. 좀 높이셔요. 안 걸리게. 네. 옆에 저기 나무 같은 거 높이보다 더 높이셔도 돼.
아, 나무보다도 높여도 된다고요?
예, 잘못하면 나무하고 걸릴 수가 있으니까 장애물하고 굳이 맞춰서 가실 필요 없어요. 위험해. 딱 맞겠네. 한번 가시면.
아, 툭 튀어서.
예. 자, 약 다 나온 것 같은데.
아, 다 나왔다고?
예. 지금 나온 거는 호수에 좀 남아있는 거. 아니, 땡겨보세요. 안 나오잖아요. 예. 약이 너무 금방 빠지는 것 같다. 내가 하는 속도보다. 그러면 좀 더 줄이셔도 돼. 약, 살포량을. 예, 약 안 나온 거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끄셔.
이걸, 이걸 끄고,
예. 네. 이제 착륙시켜야죠. 돌리셔. 이렇게 하면은 감각, 감, 방향 감각이 없어져. 그래서 똑바로 이제
아, 아, 그렇지.
그래야 직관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네. 자, 여기서 내리세요. 더 돌리죠. 더 돌리셔. 네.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더. 됐다. 착륙.